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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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업 전에 시 하나 읽어드릴게요. 시의 제목은 대추 한 알입니다. 대추 한 알, 장석주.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 안에 번개 몇 개가 들어서서 붉게 익히는 것일 게다. 저게 혼자서 둥그러질 리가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달이 들어서서 둥글게 만들어 만드는 것일 게다. 대추야, 너는 세상과 통하였구나. 치킨 와이어 centerpiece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테이핑, 십자가로 테이핑을 해줍니다. 인도 공작입니다. 루버스. 저는 소재 역할로 인도 공작으로 아래를 좀 충분히 넣어줄 생각이거든요. 이 땅두릅의 윗부분에 이 꽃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빨리 물이 탁해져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잘라내고 십자가로 테이핑되어 있는 부분을 먼저 집어넣습니다. 그 테이핑이 되어 있는 부분들을 인지하고 넣을 수 있을 때 미리 넣는 것이 나중에 디자인할 때 훨씬 더 편하거든요. 그런데 그냥 내가 꽂다 보면 테이핑이 가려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서야 그 부분을 가리기 위해서 다른 꽃을 추가하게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던 디자인에서 벗어날 수도 있어요. 이파리라든지 아니면 내가 채울 꽃들로 자리를 잡아주고 이제 메인의 꽃들로 넘어가면 훨씬 본인의 디자인을 만드는 과정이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중간마다 이제 루버스 이파리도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루버스를 앞뒷면에 넣어주고, 이렇게 루버스의 줄기가 곡선을 이렇게 그려준다거나 아니면 일자로 이렇게 곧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꺾어요. 꺾어서 위로 올라가는 형태의 줄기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줄기의 형태만 또 잘 활용하면 라인감을 아주 멋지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시 한번 저는 인도, 공, 인도 공작을 더 넣어줄 거거든요. 충분히 넣어주고 꽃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다음 꽃 넘어가고 남아있는 인도 공작은 마지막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필요할 때 넣도록 할게요. 달리아입니다. 작은 화기에 여백이 많은 디자인을 오늘 생각했는데 이 달리아가 이렇게나 큰 거예요. 그래서 그 작은 화기에 이 달리아 하나만 딱 넣으면 끝날 것 같아가지고 맞는 화기를 찾다가 호박 화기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꽃을 꽂을 때 내가 사용하는 꽃의 크기, 양에 따라서 화기의 크기를 정해주는데 화기가 약간 작은 듯 해 보이는 게 저는 훨씬 더 풍성해 보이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너무 얼굴이 큰데 너무 작으면 정말 이렇게 몸을 가눌 수 없는 아주 얇은 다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불편하고, 또, 또 너무 얼굴들이 작은 것만 사용하는데 큰 화기를 사용하면 너무 이 <laughs> 뭐라 그럴까, 그 얼굴이 작은데 막 덩치는 엄청 큰 뭔가 이렇게 이 밸런스가 맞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밑에가 좀 작아 보이는 듯 한 화기를 활용을 하면 꽃들이 훨씬 풍성해 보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인도 공작 바로 앞쪽에 저는 온 신경을 손가락에 두고 비벼 넣어서 세워주겠습니다. 이 기준을 잡아준 이 큰 달리아에 맞춰서 제가 자리를 잡아주었는데, 특히나 이렇게 떨어뜨린 거는 정말 줄기가 얇아서 그냥 목이 휘어지거든요. 이거를 짧게 쓰는 게 아니라 그대로 우리 땅에서 얼굴이 크게 났는데 목을 못 가눠서 땅에 탁 붙어 있는 그런 꽃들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한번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화기의 높이도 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전체 이렇게 달리아를 넣어주고, 이번에 여기에 채워주는 또 이 달리아가 부각되어 보일 수 있도록 차분하고 캄한 아주 따뜻한 색감으로 이 주변을 꾸며줄 겁니다. 치어걸 장미, 아니다, 치어리더, 치어걸 맞아요. 치어걸 장미, 그리고 카네이션입니다. 안쪽 깊게 짧게 써주고 달리아의 라인감이 숨겨지지 않도록 넣어줘야 합니다. 잘못하다가는 라인도 전혀 안 보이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그 스프레이로 되어 있는 장미를 활용해서 높낮이 그대로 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좀 더 앞쪽으로 빠지면서 이 달리아와 어우러질 수 있도록 했는데, 사실 이거는 넣을까 말까 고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이 달리아가 숨겨질까 봐. 아, 현재도 너무 고민이 돼요. 항상 욕심이 뭘 더 보여주고 싶은 건지를 저한테 계속 질문을 하는 거예요. 전 달리아였는데 마침 이 장미를 넣는 순간 어, 장미도 너무 예쁘잖아 뭐 이런 마음이 막 들어서 이렇게 제가 앞으로 좀 더 빼면서 두 개가 다 잘 보이는 자리를 선정을 하기는 했지만 현재까지도 잘 모르겠어요. 다른 꽃을 넣으면서 이게 과한지 안 과한지 한번 볼게요. 저는 이런 치킨망을 할 때는 뭔가 그 고요한 그 그림 같은 느낌에 내가 상상할 수 있는 무언가의 이야기거리가 만들어지고 있는지 항상 저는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면서 하는 것 같아요. 남들이 그렇지 않다고 한들 제가 그렇게 계속 마음을 두고 하다 보면은 진짜 꽃들이 서로 서로 뭔가 이야기하는 그런 재미가 막 느껴지거든요. 지금 이 달리아 두 개도 그렇고, 아, 좀만 더 두고 봅시다. 어떻게 할지 제가 <laughs> 한번 봅시다. 여기에 카네이션. 하, 이번 카네이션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이거는 카라멜 카네이션이 아니라 다른 이름인데 겉이 좀 더 제 눈에는 예뻐요. 그 미묘한 차이에서 연두빛도 있고요. 붉은빛도 있고 막 오묘한 색깔인데 저 이런 색감들이 저를 막 자극시키더라고요. 이거 이제부터 꽃이 많이 안 들어갑니다. 종류는 다양하게 좀 들어갈지언정 그렇게 많은 꽃들은 넣지 않도록, 많은 양으로는 많이 넣진 않을게요. 자, 앞쪽으로 제가 좋아하는 카네이션이 좀 보이게끔 넛에 옆에 있는 치어걸보다 살짝 올려서 넣어주고요. 아래로도 완전 눕혀서 넣어주었습니다. 더 이상 카네이션은 그만. 이제 스프레이 카네이션 피치 색깔 좀 넣어볼게요. 이거는 스프레이로 윗부분에만 아주 짧게 세 개, 네 개씩 붙어 있어서 채워주기로 좋거든요. 이거는 중간에 치킨망을 비워놓은 곳에다가 그냥 하나만 툭 넣어도 채워집니다. 깊게 하나 툭 넣어주고 반대편에 옆에 있는 꽃들 위치 보면서 길게 쓰면 좋을지를 결정을 해요. 어디를 더 바깥으로 빼게 할지 더 집어넣어야 될지를 결정을 하는데, 처음에는 그런 시야의 눈이 안 만들어지면 아주 조그만한 프레임을 하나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높낮이를 이렇게 주세요. 그게 잘 된다? 그러면 조금씩 늘려보고 전체의 틀을 보면서 높낮이를 다시 주기 시작하고 더 과감하게 올려보고 내려보고 깊게 넣고. 염색된 금호초입니다. 원래 이거 많이 쓰려고 많이 준비를 했는데 이 처음에 넣는 달리아의 느낌이 금호초를 못 넣게 만들어 버려가지고 한 송이 정도만 넣을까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저는 좀 길게 쓰지 않고 위에 긴 라인들 때문에 이것까지 길어버리면 눈이 분산이 될 것 같은 저의 그 생각으로 너무 길지 않게 루버스와 동그라미가 돼버렸어요. 암바입니다. 리시안셔스. 좀 짧게 해서 아래서부터 위로 올려보면서 라인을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암바 리시안셔스를 넣고 싶은 곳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그리고 뒤쪽에는 비어있는 이런 공간에도 옅은 색깔의 암바 리시안셔스를 넣고 아래쪽에도 넣어주었습니다. 양이 많지 않아야 이 꽃들이 지금 다 잘 보일 것 같아서 딱딱 필요한 곳에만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여전히 비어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런 공간을 다시 인도 공작을 활용해서 공간을 메꿔줍니다. 인도 공작이 아주 진하게 익어간 것도 있고 연두빛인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밝고 어둠이 같이 공존하거든요. 그래서 빛과 그림자의 역할을 다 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 사용하는 게 참 재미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은은하게 막 이렇게 반짝반짝해 보인다는 느낌이 또 저는 느껴지거든요. 아, 중간중간마다 이 인도 공작이 보이는 게 되게 은은하니 예쁘네요. 인도 공작까지 안쪽에 깊게 넣어서 비어진 듯한 느낌이 들지 않도록 채워주었습니다. 그런데 치킨망이 살짝씩 보이거든요. 치킨망을 예전에 저는 초반에는 어떻게든 그 망 자체가 전혀 안 보이게 가득가득 꽃을 채웠어요. 그랬더니 답답하기도 하고 빨리 습도 지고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비움을 시작을 했는데 그게 안쪽에는 이런 이파리라든지 내가 준비한 소재의 역할에 로 준비한 것들로 좀 채움을 해주는 건데, 이렇게 채워주고 난 후에 마지막으로 아주 얇은 이런 시레네로 포인트로 약간의 몇 줄기를 더 넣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 줄기가 엄청 얇아서 들어가는 거는 그냥 일도 아닙니다. 자, 이렇게 아주 적은 양으로 시레네까지 넣어서 이야기가 항상 들어있는 저의 화기꽂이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항상 제 꽃의 화기꽂이에는 특별히 더 많은 이야기를 많이 넣고 싶어요. 이 꽃들이 철조망 안에 아무도 들어오지 마, 나 예쁜 나를 건들지 마, 이게 아니라 새, 벌, 나비들을 불러서 이 아늑한 공간에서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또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는 이런 얼굴의 각도가 얼마나 저는 더 황홀하게 만들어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꽃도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많이 많이 한번 담아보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또 한 달려봅시다! <laughs>